전광훈, 어? 최은순 구속에 죄 없는데 왜 가두냐, 혁명해야. 판결문 읽어봤습니까? 판결문 읽어보고 얘기하는 거야? 어? 근데 지금 전광훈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? 법조계에 문재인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 김건희 여사 어머니가 억울하게 감옥 갔다. 이게 지금 아까 얘기하는 주옥순의 딜레마하고 똑같이 빠져있는 거야. 전광훈 목사 문재인 때 감옥 갔죠. 그때 중앙지검 중앙지법에서 감옥 갔잖아. 그때 중앙지검장이 누군데? 윤석열이야, 윤석열. 전광훈 당신 감옥 두 번 넣은 사람 윤석열이야. 어? 그래도 윤석열 만세. 그러니까 매저키스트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. 매저키스트라는 얘기가. 어? 윤석열이가 감옥 두 번 보냈는데 윤석열이 좋대 그렇게. 자, 문재인 사람들이 보냈다. 문재인 사람들이 누구 시켜서? 윤석열 시켜서 전광훈이나 변희재 같은 사람 감옥 보냈다니까. 근데 왜 윤석열 만세냐고. 근데 도대체 무슨 근거로 윤석열 만세하냐고. 그냥 매저키스트라고 선언해. 매저키스트라고. 윤석열한테 채찍으로 때려달라 그래. 채찍으로. 윤석열 앞에서 당신 그 빤스만 입고 가가지고 채찍으로 맞고 다녀 이 자식아. 그러면은 지금 그거랑 똑같다니까 당신하고 있는 행태가. 물론 전광훈 당신뿐 아니라 다지 다. 다 싹 다 윤석열 앞에서 팬티만 입고 와가지고 채찍으로 맞고 와 한 대씩. 얼마나 좋겠어 그러면. 신혜식 대표도 이제 더 이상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윤석열 정권 이제 무너지고 있다니까. 이재명 때문에 지금 간신히 버티는 거지. 이재명 때문에 지금 물 밑에서 지금 난리야 난리. 범민주당 지지층 중도층에서 지금 날 들끓어 들끓어. 한꺼번에 무너져 죽어. 이제 못 넘어옵니다. 자꾸 이러면은 못 넘어와요. 어? 좌파는 재판도 오래 끌고 우파는 재판도. 아이고 전광훈 목사 감옥 갈 때 그때 좌파 우파가 누군데 그때 한동훈이랑 한동훈이하고 윤석열이잖아. 이제 이런 식으로 더 이상 못 버팁니다.